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양준일 표절 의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어떤 한 프로그램에서, 유튜브 프로그램에서 이제 양준일이 노래가 이제 표절 의혹이다라는 걸 제기를 했는데요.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한번 따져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, 네, 제가 이제, <laughs> 이게 넘어갔네요.
네.
네, 첫 번째로 표절 의혹이냐, 이게 임영호의 이제 전원의 이별 노래를 이제 표절한 거다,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, 이거는 이제 재사용을 한 거고요. 같은 작곡인가 작사인가 하여튼 한다고 들었습니다. 그래서 똑같이 재사용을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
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게 재사용이라면 이전에는 샘플링이라는 개념이 없었는데 지금 보면 샘플링이라는 개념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샘플링은 같은 노래를 재사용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것은 표절이 아니죠. 다음.
네. 그 다음에 이제 자넷 잭슨의 Miss You Much나 프린스의 Take Me With You라는 곡을 조금씩 조금씩 아주 몇 초 부분이 비슷하다고 얘기를 하는데, 사실 제가 들었을 때는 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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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부분만 뭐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? 그 음원 같은 거?
그렇죠. 몇 마디만 같은 거 가지고 지금 표절 의혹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지금 대중가요 중에 그런 식으로 따지면 표절 아닌 노래가 없어요.
응.
그러니까 표절 아니에요. 몇 마디 따라한 거예요.
아직 근데 사실, 표절이 아니라고 할 수는 없을 수도 있죠. 왜냐하면 이제 방송에서 표절 의혹이라는 판정을 냈지만, 하지만 그때 신승훈 씨나 다른 분들도 표절 의혹이 난 부분들이 엄청 많았어요. 근데 그 부분 때문에 퇴출까지 당한다? 그 한 사람만 유독 왜 한 사람이 퇴출을 당해야 되는 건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고, 이건 역시 그 손석희 선생님이, 그 사장님이, JTBC 사장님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이제 그 시대에 우리가 어떤 부분을 수용을 하고 어떤 부분을 수용하지 않았던, 우리가 편견이 있던 부분에 대해서는 완전히 배척을 해버려서 한 사람의 인생을 그렇게 송두리째 망가뜨릴 수도 있는 그런 한 방향의 사고에 왜곡된 사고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다시 증명하는 것이겠죠. 그렇죠?
그렇죠.
네. 그리고 두 번째, 이제 학위 문제 의혹을 제기를 했는데요. 이거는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 그 명문대 학위를 졸업을 해서 무슨 서빙 직업을 하느냐, 그냥 서빙 직업 자체에 비하하는 그 전제를 깔고 이 학위 의혹을 제기를 한 거죠. 근데 이 부분에 대한 백데이터가, 증거가 정말 어처구니가 없죠. 여러분들이 들어봐도. 그냥 서빙 일을 왜 하냐? 그렇기 때문에 하기가 의심이 된다. 이거는 앞뒤가 맞지가 않습니다. 그냥 비판을 위한 비판, 의심을 위한 의심인 거죠. 그냥 깔아뭉개기를 하고 싶은 거겠죠.
그렇죠.
그죠?
그렇죠.
그 다음에 세 번째.
이게 왜, 네.
아, 네, 말씀해 보세요.
아닙니다. 세 번째.
네, 세 번째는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아내가 이제 혼자서 홍보글을 막 올려가지고 이 양준일을 이게 뜨게끔 만들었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 사실 말이 되지가 않습니다.
정말 말이 안 되죠.
제가 만약에 이제 빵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아주 맛있는 빵을. 근데 제 만약에 아빠, 뭐 엄마가 홍보글을 막 써가지고 이 온 국민이 감동하게끔 만든다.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?
불가능하죠. 어떻게 작은 걸로 그렇게 한 사람을 그렇게 띄울 수가 있고 이렇게 인기 있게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? 이것은 여러분들 네티즌들의 힘에 의해서 양준이라는 사람의 매력을 느끼고 진정성을 느꼈기 때문에 하나 한 뜻으로 그렇게 같이 동조를 해서 스타를 만든 거죠.
그쵸.
조작은 절대 아닙니다.
그쵸. 그렇게 될 수도 없고요. 이거는 정말로 뭐 다른 기업들은 어마한 자금을 들여서 그렇게 조작을 한다지만 이거는 정말로 온 국민이 그 양준일의 인성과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감동을 받아서 이렇게 모두가 한 뜻으로 그를 응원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그렇죠. 이게 자본주의적인 마케팅이냐 아니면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후원이냐 그 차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
네.
후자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그리고 네 번째, JTBC에서 밀어주기. 뭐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비판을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JTBC에서 먼저 시작을 한 게 아니에요. 그냥 유튜브에서 먼저 시작을 하고 먼저 이제 GD랑 닮았다. 그 다음에 너무 그 사람, 그러니까 그 양준일이 이제 퍼포먼스가 몇십 년 전에 퍼포먼스인데도 지금 세대에 전혀 꿀리지가 않고 너무 멋있다. 이게 먼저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뜬 건데 무슨 JTBC에서 밀어줬다고 이 양준일을 이렇게 온 국민이 이렇게 떠들썩하게끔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조금 이해가 안 가는 것 같습니다.